안녕하세요. 너희가 오픽을 아느냐의 어차칭얼짱 강사 이능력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진도 나기 가 전에 자 이불, 자 이불 요즘 추워지죠? 추워, r right? i 요즘 추워집니다, r i g 추워지는데 추워질 때는 어, 당연히 저기 추어탕, 추어탕 원샷 해야 됩니다, r i g 추어탕은 이제 미꾸라지. 미꾸라지. 어, 동생은 저기 미꾸 미디엄. 그 친척은 이제 그 미꾸 스몰. 아주 유명한 이 네. 미꾸 러지 미디엄, 스몰이라는 엄청난 어, 속담이 있죠, r i g h 추어 때는 추어탕 완샷해야 됩니다. 추어탕은 어, 쇠주와 함께 쇠주는 처음처럼 참이슬 엄청 씀 That is right. Alright. 추워져가지고 이제 이불을 많이 덮잖아요. 자, 이불이 영어로 Blanket일까요? Blanket은 이불이 아니고 담요입니다. 담요, 담요. Right? 여러분이 고수톱칠때 완전히 그냥 um, 담요. That is right. 그럼 이불은 영어로 Comforter라고 합니다. Comforter, right? Comforter. 어, 되게 좀직역하게 되면은 <laughs> 이제 위로하는 자, 위로하는 자, comfort, i right? g comfortable에서 나온 comfort의 동사의 comfort를 위로하는 자. 자. 이불이 여러분을 위로합니다. 춥기 때문에, r i g h 영어도 어떻게 좀 자세히 보면은 참 이렇게 뜻. 이 뜻이 좀 깊은 단어들이 좀 이제 한문처럼 좀 있는 것 같아요. r i g 위로 하는 자. 동생은 저기 아래로 하는 자. 그 친척은 이제 대각선. 대각선으로 하는 자. That is right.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car rental 1탄에 이어서 2탄 한번 볼게요. 2탄. 리타는 질문이, 음, 당신이 해결할 문제가 있는데 차를 이제 빌렸어요. 빌렸는데 국제 면허증이나 어, 미국 운전 면허증이 있어야 한다고 하고, 근데 너는 가지고 있지 않다. 당신의 한국 면허증밖에 없습니다. 이 Korean d r i v e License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에바가 사용을 합니다. 한국이라는 단어를 정말 그몇개안 되는 그 오픽 질문에 이때 코리안이 나와요. 코리안, r i g 코리안 it is all the way down. That's right. 원래 이제 코리안이 생기게 된 이제 경우가 이제 그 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이제 무시할 때 우리가 이제 아직까지 그 나라 이름이 코리아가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 미국 분들이 우리나라를 무시해서, 이제, 뒤통수를 자꾸 쳤어요, 뒤통수를. 자꾸, 뒤통수를, 이제, 때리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열받은 거예요. 열받아가지고, 자꾸 뒤통수 치니까, 아, 뒤통수, 아이, 저이 아이, 고리야. 아이, 지, 아이, 내 뒷골, 아이, 뒷골, 아이, 아이 내 뒷골, 아이 내 뒷골, 아이, 고리야. 아, 내 고리야. 아, 내 고리야. 아, 내 고리야. 그래서, 이제, 미국 분들이, 아, 우리나라는 얘네들은 이제 아 코리아구나. 아, 골 뒤통수 쳐가지고. 음. Alright, l okay, it's alright. Don't worry about it. The t r i Um, there is a problem that you need to reserve while you are renting a car. You you are asked to show an international driver's license or American driver's license, but you don't have it. You only have a Korean d r i v e r license. 이 부분이 정확하게 에바가 질문 안에 um, 들어가 있습니다. So, explain the situation and give some alternatives. 라는 um, 상황극 질문인데, 제가 시험장에서 이렇게 해서 만점을 받았어요. Hi there, my name is James. Yeah, I'm here because of the problem I'm having right now. 제 이름은 제임스입니다. 문제가 있어서 왔어요. 문제가 있는데요. Yeah, I wanted to rent a car but I don't have an international driver's license or American driver's license with me right now. So is there any problem with that? 지금 면허증이 없어요. 미국 운전 면허증이나 국제 면허증이 Yeah, I'm originally from Korea but I got here uh, yesterday to travel, right? 저는 원래 한국 사람인데 어제 여행하려고 떨어졌거든요. 음, Before I came here, I searched online if my Korean driver's license would work, also here in New York or not. It says that uh, people can rent with a Korean driver's license. 제가 오기 전에 제가 한번 확인해봤거든요 인터넷 인터넷으로 한국 운전면허증이 어, 되는지 뉴욕에서도. 이앞 질문이 뉴욕이 나와요, 라 right? i 그래서, 어, 물어봤는데 사람들이 렌트할 수 있대요. 한국 운전면허증으로 렌트할 수 있다고 확인했거든요. I even talked to the Korean Embassy just to make sure that Korean are car in the States. 미국에서도 차를 빌릴 수 있는지 한국 대사관까지 제가 예, 얘기를 했거든요. 이때 제가 시험장에 Korean Embassy를 언급을 했어요, r right? i 제가 예전에 어느 나라에 이제 좀 여행했을 때 여권을 진짜로 사실적으로 잊어버린 적이 있는데 어, 한국 대사관이 정말 친절하게 정말 감사한 생각이 들어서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제 시험장에서도 좀 얘기를 했습니다. Right? That is right. Uh, just to make sure. y yeah, e just to make sure, right? In t h 미국은 뭐 In the states, 뭐 America도 되고요. And they told me that I shouldn't have any problem with that. 근데 대사관에서 얘기하기를 아무 문제가 없대요. And here's a number of the, the Korean Embassy. 여기 한국 대사관 번호 있습니다. If my Korean driver's license is not valid to rent, yeah, you gotta talk to the uh, Korean Embassy, right? 제 한국 운전면허증이 대해서 is not valid, 정당하지 않으면 너네들이 대사관이랑 얘기해. 그래서 좀그 약간 따진 투로 좀 얘기했어요. 상황극은 약간 따진 투로 얘기하는 게 왜냐면그 따지는 투루 얘기를 하잖아요. 따지는 투루 얘기하는 게 그게 조금 어려워요. 그 점수가 좀 이제 많이 높긴 한데. Um, I bet that they will explain to you. 그들이 아마 설명을 분명히 할, 어, 할 거예요. I bet 하면은 나는 확실하다. Right, I ensure랑 거의 동의어죠. Ensure, r right? i g Or if you flip, flip 하면은 Um, 뭐 페이지를 넘기다 아니면 어떠한 무슨 거에 이제 뒤를 보다라는 뜻이죠. So if you flip my Korean driver's license, 제 한국 운전면허증을 뒤집어 보면은 there's a um yeah Korean words and right underneath them 그러니까 한국 말이 있고 그리고 그 한국 말 바로 밑에 바로 바로 밑에 um yeah they've been translated in English 영어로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right 하면은 이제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고 바로란 뜻이 있죠. 바로, 바로란 뜻이 있다라는. 즉, 아, series all the way down is right. 바로는 당연히 um, B B1A4, B1A4라는 그룹이 있죠, right? 그 그룹 B형은 한 명, A형은 네명 아마 그런 뜻으로 알고 있는데 바로 어, 그 바로입니다. u n d e r n e t h them, and they've been t r a n s l a t in English. 영어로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So that 그렇기 때문에 you can understand that my d r i v e r license is permitted to run a car anywhere in the states. 내 운전면허증이 미국 어디에서나 차를 태울 수 있는지 아, 당신은 알 수가 있습니다. 하고 넥스 버튼을 제가 끝에 뭐라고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끝나 끝내 버렸네요. Alright. 자, 제가 이것도 한번 시험 느낌으로 어떻게 있는지 한번 어, 또 해볼게요. Alright. Hi there. Hi there는 앞에 상황극에서 좀 얘기했듯이 손님과, 손님하고 과손님 점원이랑 서로 이제 하는 인사말 중에 제일 좀 유명합니다. Hi there, right? 앞에 상황극 때도 얘기했듯이 영어에는 Hi there 있으면 우리나라는 하이마트가 있다고. 하이마트로 가요. My name is James. I'm here uh, because of the problem I'm having um, Okay, what the heck? Yeah, I wanted to rent a car, uh, but I don't uh, have an international drive license or American drive license with me right now. So, uh, what the heck is going on? Yeah, but is there any problem with that? Yeah, my am originally from Korea, definitely South Korea, right? Yeah, look at my face. How handsome I am. Yeah, never mind. Okay, I oh, don't know. Okay, I'm sorry. Uh, so, I just got uh, here yesterday trouble. Before I came here, I searched online if my Korean driver's license will work also here in New York or not. And it says people could rent a car rent a car yeah with a Korean driver's license, right? Um, yeah, I even talked to the Korean embassy just to make sure that I could rent a car in the states. And they also told me that yeah, I shouldn't have any problem with that. Yeah, actually, here's the number of the Korean embassy. Yeah, if my Korean drive license is not valid to rent, yeah, you gotta talk to them, right? You gotta talk to the Korean embassy. I bet that they will explain it to you, right? Or um, if you flip my Korean drive license, yeah, there are Korean words right underneath them, and they've been tra translated in English, right? So that you can understand that my drive license is permitted to rent a car anywhere in the freaking States. What the heck, right? 하고 넥스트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아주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는 당신의 욕심쟁이야 리 아이 리시 야 피싸 베비야 아우야 컴먼요 야오야오 컴먼요야